보이지 않는 투명 재봉틀로 보이지 않는 투명 유령 옷을 만들어드릴게요.
아, 임금님 귀는 호랑이 귀.
우와, 그거 멋있는데?
<laughs>
조금만 기다리세요. 스피키가 금방 만들 수 있어요. 투명한 옷이니까 제작 과정을 보시면 안 돼요.
임금, 아이, 그, 아니, 벌거벗은 임금님이지. 그거 다른 거구나.
해야 하는 거 아니야?
쓸데없는 부분에서 뜬금없이 똑똑한 말로 딴지 거시는 건 캐릭터에 맞지 않는 것 같아요.
엄마, 저 임금님은 왜 아무것도 안 입었어?
아, 뭐 알겠으니까 빨리 만들어.
짜잔! 옷 다 만들었어요. 전설의 옷이잖아요. 전설적인 분에게만 제대로 보인다고요? 티그님은 혹시 전설적인 분이 아니라서 안 보이시는 걸까? 스피키의 역작인 거예요.
좋아, 그걸 입겠어. 이렇게 발을 넣고.
좋아요. 티그님은 유령의 옷을 얻으신 거예요. 부디 전설적인 머저리가 되시길 바랄게요.
잘 돌리는데? 역시 유령이야.
그럼 전설적인 뭐... 뭐라고?
역시 유령들이 잘 돌려.
전설적인 우두머리야.
<laughs>
용석이, 진짜!
아! 왜 때려! 이렇게 때리면 안 되는 거라고!
요 며칠 동안 네가 사고치고 다닌 거 들통났으니까 손이 발이 되도록 비는 게 좋을 게다.
어, 고생하고.
무슨 소리 하는 거야? 난 사고 친 게 아니라 영웅의 모험을 했다고!
지금 내 뒤에 서 계신 분들이 안 보이느냐? 네가 며칠 동안 여기저기 난리를 치고 다니면서 물건들을 훔쳤다고 화나 있는 분들이야. 잔말 말고 당장 다 돌려드리거라. 이 녀석! 내 지팡이도 빨리 내놔!
그보다 야 스피키 넌, 야 스피키 넌 뺏긴 거 없잖아 임마. 야, 넌 아무것도 안 뺏겼잖아. <laughs> 야, 너는 왜 여기 서서 말하고 있는 거야? 넌 안 뺏겼잖아. <laughs> 그냥 티그를 저뺀다길래 재밌었어.
괜히 사료수 탕수 퇴각이다!